안녕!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가 크라이오테라피 크라이오엠이란 곳이래요. 여러분, 운동하고 나서 온찜질 해야 되는지 냉찜질 해야 되는지 아시죠? 냉찜질 해야 되거든요. 운동하고 근육, <laughs> 근육 다친 거 냉찜질 해야 되는데 여기가 근육을 풀어주고 또 컨디션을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 근데 제가 원래 근육통 이런 거 운동하시는 분들은 <laughs> 알 거야. 근육통 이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근육통 즐기는 그런 <laughs> 스타일인데 그거 아시죠? 근육통이 없으면 다음날도 빡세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이거를 한번 받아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약자분 성함이
최다은이요.
회사님. 잠깐만 앉아 기다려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음, 크라이오테라피는 오늘 처음 이용하시는 건가요?
네. 그래서 조금 요새 엉덩이 쪽하고 안 좋아서 이걸 하면은 좀 운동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음, 아, 운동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네, 네.
운동하시면서 이제 컨디션 케어라든지 이제 통증 완화 목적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고 싶은 거죠?
네네. 네네네.
일단 그 제가 cryotherapy만 먼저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네.
네, cryotherapy는 영하 백 도 미만의 이제 초정 환경이 만들어진 기계 안에서 삼 분 동안 이제 냉각 사우나 형식으로 이제 테라피를 받으시는 거예요.
음.
어, 주로 헬스케어 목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또 미용, 다이어트 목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은 이제 컨디션 조절이라든지 이제 면역력 강화 그리고 통증 완화 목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일단 지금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목적이 이제 통증 완화라든지 이제 컨디션 케어라고 말씀하시니까 제가 이제 그거에 대한 것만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네네.
삼 분 동안 이제 크라이오테라피를 받으시면서 순간적으로 체온이 이십 도 미만으로 많이 낮아지세요.
음.
그래서 우리 몸에서는 이제 떨어진 체온을 정상 체온으로 만들기 위해서 몸에서 막 열을 발생을 시키거든요. 그 열을 발생을 시키면서 이제 혈액순환이 굉장히 원활해져요.
음.
그때 이제 컨디션 케어와, 아니, 컨디션이 이제 같이 향상을, 에너지를 조금 상향 올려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같이 보실 수 있고요.
아.
이제 피로물질을 많이 감소를 시켜주고 이제 또 노폐물 배출을 도와줘요. 그래서 이제 피로 감소 그리고 컨디션 조절이 같이 가능하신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하신다고 했는데 이제 격하게 운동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근육에 근육통이 많이 오시잖아요. 그 통증을 낮춰주는 그런 효과도 같이 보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 탈의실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네.
약간 프라이빗하게 되어 있고요. 안에 보시면은 가운하고 슬리퍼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양말, 장갑 준비되어 있거든요.
음.
위에 브래지어까지 전체 다 탈의하시고 이제 팬티, 속옷만 입으신 상태로 가운 입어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준비되어 있는 양말, 장갑 전부 다 착용하시고요.
네.
슬리퍼까지 착용해주시면 되세요. 네. 목걸이, 반지, 팔찌 같은 금속 액세서리 있으시면 전부 다 빼셔서 따로 잠깐 보관해주시면 되시고요.
아. 네.
여기 주의사항 있으시니까 한번 꼭 읽어보세요.
네.
네.
갔다 올게요. 하나의 속도를 늘었습니다. 이렇게 키가 공개되어 버렸다. <laughs>
혹시 모르니까 패드 넣을게요.
이거 신발 벗고 들어가죠.
잠깐만요. 슬리퍼 신고 그대로 들어가실 거고요. 잠시만 다 내려오면 네, 들어가세요. 앞에 보시고 자, 가운만 벗어 넘겨주세요. 네, 시작할게요.
벌써 추워. 이거 하고 나서 바로 운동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면 시간을 좀 두고 해야 되나요?
어, 바로 하셔도 돼요.
음.
원래는 이제 cryo 하시고 스타일렉스나 이엠에스 같이 해주시는 건데, 이제 오늘은 이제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 이제 저희 쪽을 오-, 찾아주신 거니까 운동보다는 이제 cryo로 이제 통증을 없애주는데 집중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오늘은 운동을 제외하고 cryo로.
네네네. 지금 몇 분 지났나요?
<laughs> 벌써요? 벌써? <laughs> 아, 절반 지났어요, 절반. 겨드랑이 좀 이렇게 떼, 떼주세요. 떼기가 쉽지가 않죠?
네. 아, 오늘 운동 한번 하는 거 영상 찍어봐야겠네요.
아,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일 주무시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확인해 보시면은 달라요. 어, 끝났어요. 가운 넘겨드릴게요. 네, 열어드릴게요. 자, 체온 한번 잴게요. 너무 잘 떨어져.
몇 도예요?
궁금하시죠?
네. 지금 체온이 팔 도라고요?
네.
팔, 삼십육 점 오 도가 정상.
어, 진짜요. 네, 끝나고 나면은 진짜 신기한 게 추운 느낌이 아예 없으실 거라는 거.
지금 가운이 이렇게 따뜻한 건지 몰라요. <laughs> 너무 포근해.
저희 차 준비해 드릴 거거든요.
아, 네. 얼그레이로.
얼그레이 준비해 드릴까요? 아까 탈의하신 룸에 가셔서 잠깐 기다려주시면 차 준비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 번 룸이세요? 근데 올라왔다가 다시 쑥 가라앉거든요.
네.
조금 의자 뒤로 누우시면 누워져요.
오!
아, 그쵸. 더 누우면 쭉 누워요.
네.
이렇게 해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휴식해 주시면은 이제 다시 이제 정상 체온 올라올 때까지 조금 휴식해 주시는 거거든요.
네.
제가 한 십 분 정도 후에 다시 체온 체크 한번 해드리러 올 거예요. 쉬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테라피 끝났어요, 여러분. 오! 냉탕에 딱 들어갔다가 들어갈 때 엄청 죽을 것 같은데 딱 나오고 나면 온몸이 약간 싸르르해지면서 되게 기분 좋은 그거 뭔지 아시죠? 지금 살짝 그 느낌이에요. 어, 되게 이렇게 룸이 아늑하게 돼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얼그레이.
근데 생각보다 많이 <laughs> 차갑긴 차가웠어요. 요새 또 날씨가 텁텁하잖아요. 그래서 오는 동안 지금 요새 맨날 마스크하고 다니니까 이렇게 답답하고 텁텁하고 있는데 지금 뭔가 한증막 이런 데 있다가 냉탕 싹 들어갔다가 딱 나와가지고 온몸이 진짜 짜르르. 무슨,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체온 체크할게요. 네. 다리 쪽 아까 잰데 똑같이. 음.
음.
잘 올라오셨죠?
아직 아까 팔 도에서.
음, 맞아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완전 정상, 뭐 삼십육 점 오 도 이렇게까지는 안 올라오지만 이렇게 회복이 잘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네. 응, 응, 응. 이 과정에서 그 자가 회복 이런 걸로 응, 응, 올라온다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그쵸. 내가 내 몸에서 체온을 회복하면서 이제 갈색 지방이 많이 생성이 되고 활성화가 되는 그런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응, 응.
그리고 이제 크라이오테라피를 이용 이제 받으면은 그 효과가 지금 잠깐 일시적인 게 아니라요. 하루에서 이틀 정도 그 효과가 지속이 돼요.
응.
이제 천천히 탈의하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신기하네요. 그죠? 다리하고 올게요. 여러분, 사실 여기 이게 스타일렉스 큐라는 기계고 여기 안쪽에 이엠에스 운동하는 것도 있거든요. 어, 이거 되게 신기한 옷. 이거 막 옷 입고 뛰는 거 티비에서 봤는데 이거 끝나고 나서 이엠에스랑 저거 체형 교정 이런 거 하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아프지만 않았으면 이거 해보고 싶은데 진짜 신기하다. 집에 갑시다. 네. 진짜 기분이 좋긴 좋네요. 이제 집 가자마자 헬스를 한번 뛰어봐야겠습니다. 안녕!